남구의회는 지난 8대 의회에서 여야가 7대 7로 동수를 이뤄 충돌이 많았는데요. 이번 9대 의회는 운동장이 한쪽으로 기울었음에도 불구하고 개원 전부터 여야가 격돌하는 분위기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남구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본회의장에서 성명서를 낭독합니다. 의원들은 다수당인 국민의힘 의원들이 의장단을 독식했다며 협치는 실종됐다고 토로했습니다. 남구의회 의석수는 13석. 지난 6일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은 민주당보다 한 석 많은 7석을 차지해 다수당이 됐습니다. 그리고 7월 1일 치러진 의장단 선거에서 의장과 부의장은 물론 상임위원장 3자리도 모두 가져갔습니다. 당시 민주당 의원들은 의장단 선거엔 참여했지만 상임위원장 선출은 보이콧했습니다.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배제한 채 자신들이 유리한 쪽으로 원구성을 밀어붙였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 시민들에 의해서 선출된 6명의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시민의 의견을 대변하는 사람들입니다. 13분의 6의 의견은 그냥 깡그리 무시당하는 이러한 불공정한, 합리적이지 않고 상식을 벗어난 처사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바로잡자.
남구의회는 이날 예정된 개원식을 다음 임시회로 연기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성명서를 통해 국민의힘이 의장단과 상임위원장직을 모두 사퇴하고 원구성을 재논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는 18일 임시회 이전 열리는 개원식도 보이콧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취재진은 국민의힘 원내대표인 고선화 의원 측에 이에 대한 입장을 밝혀달라며 전화와 문자로 남겼지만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 제9대 남구의회 여야가 출범부터 삐걱대는 불협화음을 보이면서 반쪽 개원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진 않을지 우려스러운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